그냥 나는 그 시내에서 이렇게 북적거리고 있는 것보다 조용하고 한적한 데에서 작업을 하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 때문에 그 전부터 맘먹었던 것을 이제 실행에 옮겼죠.
네.
하루 종일 멍 때리고 있어도 생각이 온통 이제 그 작품 세계에 실제로 안 하고 있어도 온 생각이 거기에 이제 집중되고, 평범한 그림 작업하기로 하면은 쉽겠지만 어차피 살아서 작업하면서 좀 평범한 건 하기가 싫어.
음.
옛날부터 나만의 것 또 이런 걸 좀 찾다 보니까 그래서 예술가가 고독하다고 하는 모양이에요. 근데 예술가들은 고민을 많이 해. 예. 그것이 결과론적으로 쓸데없는 고민이 될지도 모르고 의미 있는 고민이 될지도 모르지만 그, 어, 굉장히 그 고뇌가 많지요, 예술가들은.